비싼 척추 시술을 받았는데도 아프고 주사를 맞아도 별 효과가 없다면 이 운동을 집에서 꼭 하셔야 됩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은 너무 뻗지 않고 90도 정도로 당겨 오시면 됩니다. 발바닥은 바닥에 단단히 붙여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허리 힘을 주지 않고 발 뒤꿈치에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려줍니다. 엉덩이가 어깨, 무릎과 평평한 일자가 될 때까지 들어 올려주시면 가장 이상적입니다. 다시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. 이러한 동작을 15초에서 20초 정도 유지하면서 5세트 정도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를 완전히 올리지 않아도 됩니다. 중요한 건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발 뒤꿈치에 집중해서 엉덩이 근육으로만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보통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서 허리에 부담이 가는 거거든요. 이 운동은 잠자는 엉덩이 근육을 깨워주고 동시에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많이 줄여줍니다. 그래도 아직 허리가 아프신가요?